안녕하세요. 오늘은 논술 특강 이 다시 사 넓이비와 닮음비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어, 논술 특강 첫 번째 내용은 유추해서 얻은 수열은 수학적 귀납법으로 반드시 증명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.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몇 개 이제 구해 본 다음에 에이엔을 유추할 수가 있겠죠. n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게 맞다는, 그냥 수능에서는 그냥 이거 쓰면 되는데 어, 논술에서는 그냥 쓰면 감점 당하죠. 이게 이제 맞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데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야 된다는 게 어, 논술 특강의 첫 번째 내용이 되겠고, 두 번째 내용은 넓이비가 m 대 n이면 닮은비는, 닮은비는 길이비를 말하는 거죠. 길이비는 당연히 루트 m 대 루트 n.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지만 실전 문제에서 이것을 응용할 수 있냐는 또 다른 문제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어, 실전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수열 에이엔이 에이 원은 첫 번째 항은 일로 정의되겠고 n 더하기 일 번째 항은 n이 홀수일 때는 에이엔 더하기 이로 정의되겠고 짝수일 때는 어, 이분의 일 에이엔으로 정의됐을 때 오가 영 콤마 영이고 에이엔은 에이이엔 빼기 일 콤마 영이 되겠고 b는 영 콤마 에이이엔이 됐을 때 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에스엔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요 곡선 y는 비엔 엑스엔승 있죠. 뭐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생겼겠죠. 이 삼각형은 지금 어, 에이엔, 비엔 이렇게 생겼겠죠. 이렇게 생겼는데 요 넓이가 에스엔이 되겠고 요 넓이가 에스엔이 되겠고 요 교점 있죠. 교점 여기를 피엔이라고 했을 때 요 곡선이랑 x축이랑 x축이랑 선분 에이엔, 비엔 요걸로 둘러서 요 넓이, 요 넓이는 전체 넓이 에스엔의 n분의 일 배가 된대요. 요 넓이 n분의 일 배가 된다 했을 때 물음을 다, 물음에 답하라겠죠. 자, 어, 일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이엔 빼기 일이 이거임을 정, 어, 증명하라겠죠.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면 되겠죠. n이 일일 때는 얘가 에이 원이 되겠고 에이 원은 일로 어, 문제에서 주어졌죠. 또 n이 일일 때는 어, 이분의 일의 영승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이제 n이 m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할게요. 그럼 에이이엠 더하기는 어떻게 되죠? 어, 주어진 그 점화식 있죠. 이 점화식에서 에이이엠 더하기 일은 에이이엠의 이분의 일 배가 되겠죠. 에이이엠의 이분의 일 배가 되겠고, 에이엠은 또 어떻게 되죠? 에이엠은 이엠은 이엠 빼기 일에다 이를 더하면 되겠죠. 이엠 빼기 일에다가 이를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수학적 귀납법 가정에 의해서 요거로 하는 것은 이제 m이 어, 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성립, 어, m일 때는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에이엠 빼기 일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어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쓰겠고, 요 곱한 게 일이 되겠죠. 일이 되겠고, 이걸 시그마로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? 이분의 일 얘랑 곱하면 이분의 일 케이승이 되는데, 그러면은 요거를 케이 마이너스 일로 바꿀 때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랑 같죠. 그래서 일부터 m까지는 이부터 m 더하기 일까지랑 같겠고, 요 일이 k가 일일 때 값이 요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n이 m 더하기 일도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두 번째 문제 들어가 볼까요?
비엔을 어, 에이이엔 빼기 일의 n제곱분의 에이이엔 곱하기 씨엔으로 했을 때 이 만족하는 씨엔을 구하라겠죠. 씨엔을 구하라겠는데, 자, 문제의 조건에서 요 넓이가 에스엔이 되겠죠. 그래서 그리고 어, 요게 에스엔이고 그놈의 n분의 일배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된다는 게 문제의 조건이 되겠죠. 먼저 요 넓이 구할게요. 색칠한 부분의 일부 요만큼을 구하면은 어, 요 함수를 영에서 어, 알파 n까지 적분하면 되겠죠. 요거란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죠? 사각형의 넓이는 요거 곱하기 요건데, 그럼 요거란 거 알 수가 있죠. 사각형의 넓이가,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의 n 더하기 일분의 일배가 이거니까 이 전체 넓이 n 더하기 일분의 이것이 이거라 했으니까 요 사각형의 n 더하기 일분의 일배가 이거니까 그럼 이제 나머지 이 두 개 있죠. 이 두 삼각형의 n 더하기 일분의 일배가 요 넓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래서 어, 요 녀석의 넓이는 요렇게 되는데, 요렇게 되는데 요 녀석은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넓이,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넓이의 n 더하기 일분의 일배가 되겠죠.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? 이게 n 더하기 일인데 이거 하나 빼면 n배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겠고, 넓이비가 요거 일 대 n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n 대 일이 되겠고, 이게 이제 넓이비가 n 대 일이니까 닮은 비는 루트 n 대 일이 되니까 그러면 여기도 루트 n 대 일이 되겠고 여기도 루트 n 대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먼저 어, 세로의 길이 비교하면 어떻게 되죠? 세로의 길이 비교하면은 어, 요 길이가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 놈의 루트 n배가 요 길이가 되겠죠. 요 길이가 되니까 루트 n배가 요 길이가 A 알파 이엔에서 B 에이엔에서 B 알파 n승 n승을 빼면 되겠죠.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여기서 B 알파 n이 공통 인수가 되니까 넘기면 n, 루트 n 더하기 일이 되겠고, 그걸로 나눈 거, 그걸로 나눈 게 요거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이번에 이제 저기 이제 가로 길이 비교할게요. 지금 얘가 이 얘랑 얘랑 닮은 비가 루트 n 대 일이니까 요 길이의 루트 n배가 이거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요 길이는 어떻게 되죠? 어, 요 길이는 어, 요 길이의 그럼 알파 n은 어떻게 되죠? 요 길이가 루트 n 대 일이니까 요 녀석은 루, 요 녀석의 루트 n 대 일 내분점이 되겠죠. 그래서 요 녀석은 루트 n 더하기 일분의 루트 n 요 놈이 되겠죠. 그래서 어, 루트 n 더하기 일분의 루트 n 요 놈이 알파 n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요거 두 개 연립해서 알파 n을 소거할게요. 이 알파 n은 내가 편의상 놓은 거잖아요. 알파 n 소거해야겠죠. 알파 n 대신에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정리하면은 비엔에다가 요거에 n제곱 한 게 요게 되겠죠. 요게 되는데 그 그래서 그걸 정리한 게 이제 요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이제 끝났죠. 지금 비엔을 씨엔 곱하기 이엔 빼기 일의 엔제곱분의 에이엔이라고 했는데 이엔 빼기 일 엔제곱 에이엔 나왔죠. 요게 이제 씨엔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씨엔이 요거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. 어, 논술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초를 반드시 잘 다지고 논술에 대박나고 승리하는 은혜의 역사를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